세상은 피로 물들고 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불다. 천하 삼 대 검수 중 한 명, 화산 제일검, 매화검존이라 불리는 주인공 청명.
장문사형, 사절들 모두 죽었다. 저자 때문이었다.
구파일방을 비롯 이십여 개의 문파가 모여 최후의 결사대를 조직했지만 결과는 결국 공멸. 하늘이 내린 악마라 불리우는
천하를 피로 물들인 악귀의 집단, 마교의 교주 천마.
아쉽구나, 화산의 제자야. 이곳에서 살아 돌아갈 수 있다면 나를 죽였다는 영광을 일평생 누릴 텐데.
주둥아리 닥쳐.
천마가 말하길 너는 충분히 자랑스러워해도 된다며.
나는 천마의 이름으로 너의 검이 화산의 검이 천하 제일임을 인정한다.
닥치라고!
내게 하루의 시간이 더 주어졌다면 진정 천마라는 이름에 걸맞은 존재가 되었을 것을. 이것은 끝이 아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마도.
천마의 목이 떨어지며 마교, 아니 천마와의 전쟁은 끝이 납니다. 하지만 동료들의 시체 위에서 화산이 흘린 피는 의미가 있었을까? 조금 더 무에 정진했더라면 하나라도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쓰러지는 대화산파 십삼 대 제자, 천하 삼 대 검수, 매화검존, 청명.
아가!
천마는 얼어 죽을 천마! 아주 잠꼬대를 하고 자빠졌네, 거지 새끼야!
이게 무슨 상황이지? 그러니까 저 거지놈이 지금
청명은 과거 개방의 방주가 와도 고개를 못 들 만큼의 위세였지만 계속 맞습니다.
살려줘!
잠시 후 청명은 얼핏 환생이라는 것을 생각했지만 다른 거지 동료에게 지금의 현실을 확인하죠.
두 가지만 물어마. 나 거지냐?
응?
네가 뭘 입고 있는지 보면 알잖아.
아, 젠장할! 내가 거지라니!
그리고 두 번째,
천마, 너 천마 아냐?
알지, 천마. 백 년 전에 죽은 대마두잖아.
뭐, 백 년? 미친, 백 년이라고?
매화검존 청명은 죽고 나서 백 년 후 열다섯 살 무렵 초삼이라는 거지의 몸으로 환생을 한 것이죠. 그리고 화산에 대해 물어보는데
화산이 뭔데? 아까부터 뭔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구파일방 화산은 모르겠고, 음, 내가 알기로 화산 파란 데는 망했는데?
망했다니, 화산이. 충격을 받은 초삼 아니 청명, 무당 남궁세화와 더불어 천하에서 제일 유명한 문파인 화산이 망했다니.
나는
바로 결정을 내리죠.
화산으로 간다.
미친듯이 뛰어갑니다.
장문인 우남입니다.
우남이냐, 들거라.
저 다름이 아니오라 한 아이가 뵙기를 청하여서.
안녕하십니까 장문인. 본도 청명 화산에 입문하고 싶습니다.
청명은 지금 웃고 있지만 사실 대단히 화가 나 있는데 조금 전으로 돌아갑니다. 험난한 길을 지나 우여곡절 끝에 단전의 육합공으로 기를 조금 모아 겨우겨우 도착한 화산.
으아!
화산파 현판도 없고
왜 흙바닥이야? 금천궁은 또 어디 갔어? 정각을 가득 채우고 있던 그림들도 모조리 없다.
심지어 화산의 정수를 담고 있다고 칭해지는 신물 암양백 매화까지 팔았네. 그야말로 재정 상태가 풍전등화였던 거죠. 화산은 망한 걸까요? 이때 청명은 결심합니다. 이 난장판이 된 화산을 다시 재건하겠다고. 그래서
저는 화산에 입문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입문을 받지 않는 화산이기에 나름 파란만장 자소서를 생각해 놨는데
입문을 허락하겠네.
너무 쉽게 허락했죠.
모르는 놈이 찾아왔으면 의심부터 좀 해라.
그날 밤 어디가나 굴러온 돌이 있으면 박힌 돌도 있는 법.
벗어.
예? 벗어요? 뭘?
뭐긴 몸에 걸친 거 전부 다지.
선배들의 텃세와 신고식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사형, 목에 힘줘요.
응? 뭐? 네?
사형들을 주워 패버립니다.
일단 좀 맞고 시작하지, 이 사형 새끼들아!
잠시 후 셔틀이 된 사형들.
윤종 사형, 세게 좀 주물러.
그리고 조걸로부터 화산파가 왜 이 꼬라지가 됐는지에 대해 듣습니다. 그 매화검존이 천마의 복을 베는데 성공했지만 이후 남은 마교의 잔당들이 화산까지 올라와 불을 지르고 난리를 쳤는데 그때 입은 피해가 막심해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그럼 화산이 망한 게 나 때문이야? 아우, 인생 진짜.
다음날
어? 저게 지금 뭐 하는 거지? 저, 저게 무슨 검법인가요?
육합검이라 한다. 정확하게는 진육합검이라 해야겠지. 모든 화산무공의 기초가 되는 검이지.
육합이요?
배검! 배검!
이, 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지, 이 미친놈들이! 실전적!
청명은 보였죠. 이건 아이들을 망치는 짓이라고. 잠깐은 앞서가겠지만 기초가 쌓이지 않아 훗날 후회만 남을 검이 될 것을.
이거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나?
그래서 매일 묘시 사형들을 모읍니다.
매일 새벽 같이 몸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사형 새끼들아!
아침이 밝았습니다.
살려줘.
엄마.
사숙조.
그때 멀쩡한 한 사람 청명. 이렇게 매일 밤 청명의 미친 스파르타 교육이 시작됐죠. 그렇게 조금씩 기초 체력을 쌓아가던 어느 날,
장군님 나오시게!
문 열어! 안 열어?
우리는 충분히 기다려줬어.
대체 돈은 언제 갚을 거요?
돈? 너네 설마 이 판국에 빚 있냐?
장문인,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화산 바로 아래 위치한 마을 화음현의 상인들, 이미 사정을 봐줄 만큼 봐줬다며 칠 주야 안에 돈을 갚지 않는다면
화산의 전각을 모조리 몰수하겠습니다.
청명의 깊은 빡침. 사실 화음현에 있는 잘나가는 사업체는 예전 다 화산꽃이었는데 화산이 망하는 틈을 타 대리인들이 모조리 꿀꺽 했던 거죠. 하지만 청명은 방법이 있었습니다. 화산 소유의 각종 사업자 증빙 서류들이 있는 비밀 창고로 향합니다. 그런데 장문인이 창고문 앞에 서 있었죠. 뭘 하려는 거지? 무엇을 하려던 게 아니었죠. 그 무엇도 하지 못하는 이의 뒷모습, 무너져가는 화산파, 무학은 쇠퇴해가고 재물은 떨어져 가는데 허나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합니다. 장문인이란 문하들에게 의지가 되어야 하는 존재니까. 잠시 후 장문인은 가고 청명이 들어와 문을 열려 하는데 천하제일급 고수가 와도 겨우 뵐 수 있다는 만년한철. 그래서 장문인은 열어볼 엄두도 내지 못하고 돌아갔던 거죠.
벽에 새겨진 무늬, 아니 검노들, 이십사수 매화검법. 이건 죽염수, 이건 매화검결, 그리고 이건 육합권.
문을 열기엔 부족한 내공, 그래서 선천진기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생명단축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내공이 오르자 바로 문에 새겨진 검노의 결대로 검법을 시전합니다.
내가 매화검존이다!
잠시 후 문이 열립니다. 피를 토하는 청명.
화산파 살리기 더럽게 힘드네.
그런데 이 안에는 화산의 사업체 장부뿐 아니라 정체를 알 수 없는 보석들과 비급들까지. 다음날 장문인에게 이것들을 보여주죠.
제가 우연히 발견한 것들입니다.
대화산파 화음현의 사업장부, 이제 빼앗긴 사업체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문인은 기절합니다.
장문인.
화산의 재정을 담당하는 재경각주 현영을 불러 확인한 결과 모두 진품이었습니다. 곧이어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화산파 화음현 사업장부와 관련된 이들 모두를 화산으로 들라하라.
화산으로 들라하라.
수일 후 장문인은 상인들에게 아직 돈을 준비 못했으니 변제일을 늦춰달라고 부탁합니다.
더는 변제 기일을 늦춰드릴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화음포목 점주가
저희가 무엇을 보고 그럴 수 있겠습니까?
화산의 이름, 화산의 역사, 이것만으로 어렵겠습니까?
화음포목 점주는 화산에서 나고 자라 화산의 역사와 인생을 함께해왔기 때문에 생각이 바뀌었죠. 그러자 다른 네 명의 상인들도 함께합니다. 사실 이건 장문인의 인간성 테스트, 화음현의 사업장부를 내보이며
이건...
여러분이 운영하는 사업체는 물론 여러분이 그 사업을 토대로 모아온 재산까지 모조리 몰수토록 하겠소.
허나 장문인.
이미 이틀 전 화음 관아에서 진품 여부까지 감정받았기 때문에
차, 당했다. 이 빚은 잊지 않겠소이다.
얼마 후 화산은 그동안 낙후됐던 전각들의 보수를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배불리 먹고 돈 걱정 안하고 수련할 수 있는 환경, 청명이 만들어낸 변화였죠. 그리고 청명의 스파르타식 훈련은 날이 갈수록 빡세졌는데 훈련이 끝날 무렵 청명을 제외한 서인은 단 한 명, 윤종. 그리고 자신들도 알고 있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모두가 강해지고 있다는 걸.
아니 뭐 차가 이렇게 써?
옆차 달라고 옆차!
되찾은 화엄현의 사업체들이 엉망이었죠. 공노주를 포함한 상인들이 쫓겨나면서 종업원들도 같이 그만두며 인력이 부족해졌고 전문 경영인 또한 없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때 조걸이 황대인이란 상인 얘기를 하는데 섬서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거상 중의 거상, 유일하게 화산을 후원했던 사람. 그런데 지금은 일 년째 병상에 누워있는데 우연히 알게 된 황대인의 증상. 기맥이 제멋대로 날뛰고 몸은 붉은색으로 물들었으며 미간에는 검은빛이.
잠깐, 이거
일반 의원들은 짐작할 수도 없는 마교의 특정한 무학에 당했을 때 나타나는 증세.
마화, 마교 새끼들.
그때 청명은 마교의 잔당들이 중원에서 뭔가 꾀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죠. 그리고 바로 은하상단이 있는 서안으로 떠납니다. 한편 황대인의 아들인 은하상단 소단주, 아버지의 병세를 치료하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하지만 별 소용이 없었는데
황대인을 구할 방법은 도제뿐입니다.
구파일방의 대문파인 종남의 장로 기목승, 황대인이 아픈 틈을 타 한몫 챙기려는 수작이었죠. 게다가 종남파는 최근 들어 파죽지세로 그 이름을 떨치고 있어 검안이 하늘을 찔렀는데
제사를 지내주는 대가로 또 천금을 요구하겠지.
그때 화산에서 사람이 왔다는 소식에 소단주는 기뻐합니다. 예의를 다하는 소단주. 하지만 어린 십오 세의 외모이기 때문에 소단주는 실망하고 종남의 장로 기목승은 비웃으며 청명을 무시하죠. 그런데 그때 황대인의 증세에 대해 자세히 말하자 놀라며 소단주는 청명을 안으로 들입니다. 맥을 잡는 청명. 잠시 후
역시 어렵겠지요. 괜찮습니다, 다들.
아니요, 치료 자체는 그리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방금 조치를 좀 해놨으니 돌아가실 일은 없어요.
이어서 청명은 소단주에게 황대인은 밖에서 당한 것이 아닌,
즉, 내부인의 소행이라는 거죠.
잠시 후 황대인이 차도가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깨어난다면 분명 화산을 도와줄 터 꼭 막아야 한다는 건 알았지만 기목승은 명분이 없었죠. 그래서 명분을 만들죠. 종남파 이 대 제자 이송백은 청명을 쫓아낼 핑계로 비무를 제안합니다.
아, 그래서 싸우자고?
비무 아닌 비무가 시작됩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종남파 이 대 제자 이송백 그리고 매화검존 청명.
이송백의 검은 화려했지만 청명에게는 그저 답답한 느린 검에 불과했는데 이송백이 기를 모읍니다.
곧게 나아가는 검 천하마저 갈라놓을지니.
사형! 흥분하지 마십시오! 깜짝 놀라 내력을 거뒀지만 그런데 청명이 피를 토하며 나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그때,
이게 대체 무슨 짓이오? 명문이라 자처하는 이들이 어린아이에게 이런 살수를 쓴단 말인가?
그리고
상단에서 나가시오.
이 모습을 지켜보던 기목승.
이 멍청한 놈들이!
그날 밤 치료 중이던 청명을 누군가 급습합니다. 그런데
잡았다 요놈.
그때
거기서 대체 뭐라고 있는 건가, 번자복?
소, 소단주님!
이건 내부 첩자를 잡기 위한 청명과 소단주의 콜라보 작전이었죠. 가장 아닐 거라 믿었던 총감 번자복, 이렇게 황대인을 공격했던 범인을 잡습니다. 잠시 후 황대인의 치료를 시작하죠. 그것들이 틈도 없이 그득그득 들어차 있었죠. 청명이 마귀를 치료하기 위해 내력을 쓰자 마귀들이 황대인의 머리 쪽으로 쏠렸죠. 청명은 마귀를 찾습니다.
여기 있다. 너희들이 달아날 곳.
마귀들이 청명의 몸으로
아, 거기 누구요?
일어났어? 누긴 누구야, 신선이지.
며칠 후 황대인이 건강을 회복하자 은하상단은 빠르게 정리되었고 화산을 물심양면 돕기로 약속하죠. 물심양면. 이 일로 종남과는 척을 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뼛속부터 장사꾼인 황대인의 계산된 투자. 시간이 조금 흘렀습니다. 은하상단의 힘은 정말 대단했죠. 망해가던 화음의 사업장들은 빠르게 안정됐고 그럴수록 재경각주의 얼굴에도 미소가 떠나질 않았죠. 늦은 새벽, 청명은 사람들 몰래 수련을 하는데 마음먹고 훈련했다가는 화산 전체가 뒤집어질 테니 이렇게 몰래. 그런데 누군가 수련하고 있었죠.
오호, 월화가인이라 저 검은 매화와 닮았다.
화산의 옛 검술이 펼쳐지고 있었죠. 그런데
누구냐?
야, 이런 아이한테 기척을 들키다니. 매화검존 다 죽었네.
너는 누구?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 같은데.
그나저나 이 여자 남자께나 홀리겠네. 예쁘다.
정체를 밝혀.
청명은 삼 대 제자인 걸 밝힙니다. 잠시 후 아침 식사 시간, 모두의 얼굴이 거무죽죽한 죽상이었죠.
분위기가 왜 이래?
네 사숙들이 돌아온단다.
그동안 화산의 이 대 제자들은 폐관을 위해 떠나 있었는데, 즉 화산에 훈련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 전지훈련을 갔다 온 거죠. 그리고 지금 돌아온 이유는 이 년마다 한 번씩 화산과 종남이 서로의 성취를 위해 비무대회를 여는 것을 뜻하죠.
화종지회?
하지만 그동안은 종남의 승리, 아니 일방적으로 얻어맞기만 한 비무대회였는데 청명은 손봐줄 기회라고 생각했죠. 지난번 종남의 이송백이 화산의 검법 매화분분을 시전하는 것을 보고 화산의 무학을 종남이 도둑질해 자기 것으로 계승시키고 키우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아주 피떡으로 만들어버리겠어! 종남파!
새벽 시간 홀로 수련하는 청명.
나는 천마를 이기지 못했다. 만약 홀로 천마를 상대하고 이길 수 있었다면, 그랬다면 아무도 죽지 않았겠지. 난 더 강해져야 한다. 세상 그 누구보다, 그리고 천마보다 더. 내가 알고 있는 한계를 넘어서야 한다.
그때 누군가 청명의 훈련을 지켜보는데 화산의 이 대 제자 유이설이었죠.
저
와, 뭐, 뭐야?
매화.
다 봤네 썩을.
그럼 전 이만.
아, 잠시.
잠시 후 이 대 제자들이 화산에 들어옵니다. 윤종이 백천을 가리키며 무너져가는 화산을 다시 일으킬 사람이라 평가받고 있다고 설명하죠. 장문인을 뵙습니다.
장문인을 뵙습니다.
유이설이 식당으로 들어옵니다.
옆에 앉아도 돼?
전부 놀라 자빠지는데 이에 청명은 나쁜 남자죠.
안 돼요.
잠깐이면 돼.
난 사고랑 할 말이 없다고요.
미쳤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 모두가 한 명을 쳐다보는데 유이설을 마음에 두고 있는 백천. 백천은 이 순간부터 청명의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장문인과 운암, 재경각주까지 청명을 특별 대우하는 것부터 이건 질투였죠. 그날 밤 청명은 아무도 모르게 수련하러 비밀 장소로 왔는데 유이설이 하도 쫓아다녀 있나 없나 눈치를 봅니다. 그런데 이상했죠. 청명은 유이설의 기척은 포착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청명. 매화를 피우는 검 가르쳐줘.
뭐?
가르쳐줘. 매화를 피우는 검.
따라다닌 이유는 이것이었죠.
전에도 본 적이 있으니까.
유이설은 매화를 봤던 그 오래전이 생각났죠.
아버지.
뭐?
마교와의 싸움에서 모든 장로가 죽어 매화검법의 명맥이 이어질 리가 없을 텐데 청명은 이상했죠. 유이설은 매화검법을 배우기 위해
아, 아니 검은 왜 갑자기 이거 미친인가?
공격이 들어옵니다. 날카로웠죠. 정말로 배려하는 살초, 상대의 빈틈을 노리는 실초까지. 그런데 청명의 머리카락이 삼 대 제자 중 아무도 못했던 일.
살초 쓰지 말라고 이 여자야!
유이설은 정신을 잃은 채 무아에 빠져 살초를 쓰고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주화엠마에 빠지면 답도 없었죠. 그때
지금 뭐 하는 짓거리냐?
에.
백천은 다짜고짜 청명을 공격합니다.
이놈!
그런데 백천이 당했죠.
아, 맞다! 유머시기!
유이설은 아직도 무아 상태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 다시 일어난 백천은 청명에게 비무를 제안하고 누가 얻어터져도 이르거나 깽값 없이 맞짱을 뜨기로 합니다.
오늘 네 버릇을 고쳐주겠다!
내 버릇은 지금껏 고친 사람이 없다! 이 새끼야!
잠시 후 청명은 백천을 더 때립니다.
대가리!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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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잠시 후
다섯 번 말하고 여섯 번을 때리지.
백천은 오븐에서 갓 나온 칠면조처럼 좀 외로워 보이네요. 며칠 후 문이 열립니다. 화종지회를 위해 도착한 종남파 사람들. 그런데 화산의 바뀐 상태를 보며 놀라면서도 혹시 도적질에서 세단장한 건 아니냐며 깎아내리죠. 사실 화종지회가 화산에서 열렸던 이유는 몰락해가는 화산을 비웃고 종남이 승리하는 모습을 화산의 모든 문도에게 보이기 위함. 하지만 가난한 화산은 절대 거절할 수가 없었죠. 화종지회를 빌미로 건넸던 재물들, 바로 굴욕의 대가였습니다. 한편 종남의 에이스 진금룡.
완벽한 승리다.
명성, 부, 무학 완벽한 압승을 해야 한다며
우리는 겨우 이딴 곳과 비교되어서는 아니 된다!
종남의 사마장로 또한 이번 종화지회는 그저 승리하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된다며
철저하게 짓밟아주지, 화산.
다음날 아침 드디어 화종지회가 시작합니다. 그리고 황대인은 섬서의 십 대 상단주와 지역의 명사들을 대거 데리고 왔죠. 이건 청명의 부탁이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화종지회가 시작합니다. 선봉은 백천과 진금룡의 승부. 사실 이 둘은 이복 형제였죠. 백천의 본명은 동룡, 진금룡을 꺾겠다고 가출해 화산에 들어왔던 것인데 한 번도 이긴 적도 비견된 적도 없었죠. 그리고 절대 잊을 수 없었던 진금룡의 비릿한 웃음 속에 보이는 야비함.
나는 화산의 이 대 제자, 장차 화산을 이끌 장문인이 될 백천이다! 복호청량검 호조난무!
사숙의 복호청량검 기세가 대단합니다.
저 아이가 언제 저런 경지까지.
그런데
설마 대체 왜? 충분히 즐겼지?
비견은커녕 옷깃 하나 건드리지 못하고 그렇게 진금룡은 화산을 비웃으며 마지막 일격을 가차없이 동생한테 날립니다. 관람한 유명인사들은 섬서 제일 기재라며 진금룡을 칭찬하죠. 천명의 예상이 모두 맞았죠.
지금부터 잘 봐도 이대 제자는 모두 질 테니까
전부 나가 떨어집니다.
뭐야, 벌써?
그리고 결국 청명은 이를 갈고 있었죠.
십연승.
다음은 삼 대 제자의 비무가 시작됩니다. 청명이 첫 번째로 나오는데
누구든 상관없으니까 한 놈 빨리 올라와. 다 돼지기 전에!
뭐야 저 미친놈은.
종남의 삼 대 제자 우량.
청명, 그 방자한 주둥아리를 뭉개주마. 나는 종남의 선... 우...
별것도 아닌 게 깝치고 있어. 돼질라고. 이.
저놈 순간 사라졌었다. 내가 저 아이의 움직임을 놓쳤다고. 종남의 장로인 내가 그럴 리가.
천재로구나.
소도장은 절대 지는 싸움을 할 사람이 아니다.
두 번째는 윤종의 차례입니다. 청명이 조언하죠.
사형, 지면 되죠.
이 년 전 굴욕을 줬던 놈과 다시 붙게 됐는데 청명과 함께한 지옥같은 반년의 훈련이 머릿속을 지나갑니다. 윤종에게 빠르고 정확하게 날라드는 공격. 공지는 쉴 틈 없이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이게 다야? 대체 청명은 우리에게 그동안 무슨 짓을 한 거야?
해볼만 했죠. 윤종은 수도 없이 연습했으니까. 상단세. 결정적인 순간이 왔죠. 이에 윤종은
단 한 점의 망설임도 없으리.
윤종이 이겼습니다. 청명 이외에 아무도 상상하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죠. 정말 정말 대견했죠. 다음은 조걸 차례. 윤종이 조언합니다.
거라, 그냥 나가라.
예?
지고 싶어도 못 진다.
나가보면 안다며.
흔들리지 않는 하체, 깔끔한 검노, 집중력. 지금은 그거면 돼.
조걸이 이겼습니다. 조걸도 놀랬죠. 그리고 이후 화산파 삼 대 제자들이 십 연승 모두 이겼습니다. 현재 십 대 십. 그런데 그때 청명이 무승부 그딴 건 내 사전에 없다며
저기 잠시만요.
청명은 이긴 사람끼리 다시 붙자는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규칙, 이긴 사람은 계속 싸우는.
연승전으로 어때요?
그리고 도발하죠.
쫄리면 돼지시든가.
화산은 찬성하겠소.
이에 어쩔 수 없이 종남도 찬성하는데
사형, 내 말 기억해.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
청명의 모습은 전장에 나서는 검수 같았죠. 백 년 전 그때처럼.
오늘 전설을 하나 만들어주마. 종남.
종남의 유백 강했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위력이 청명은 아주 간결한 동작만으로, 그리고 단 한 번의 초식을 펼칠 겨를도 없이
딱 한 번의 틈이면 되는데.
다음.
다음은 종남의 서한. 눈을 감고 호흡하고 눈을 뜹니다. 하지만
뭐야, 이 엄청난 중압감.
그때 들어오는 간결한 기본 공격.
이게 무슨...
다음.
미쳤죠. 정말 전설이 쓰여질 듯 모두가 말문이 막혔는데
너희는 저지르지 말아야 할 짓을 저질렀어. 화산은 천하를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그렇게 우리가 목숨 걸고 지킨 천하에는 종남, 너희도 있었지. 그런데 그 은혜를 갚기는커녕 검법을 훔쳐가고 화산을 괄시하고 이제는 화산을 영원히 짓밟기 위한 수작까지 부리는 중이구나. 그리고 더는 참지 않는다. 다음, 다음 나와!
그리고 낙화검으로 자세를 잡고 순식간에 압도하죠.
사, 사형, 저게 낙화검? 눈을 떼지 마라. 저게 화산의 검이다.
삼 대 제자 한 명에게 종남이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종남의 모두가 떨고 있을 때 은하상단에서 만났던 이송백이 나옵니다. 청명은 이송백의 댐댐이가 마음에 들었는지 조금 보여주기로 하죠.
언젠가 네가 올라올 경지를.
어두워졌어. 여긴 어디?
그때
나는 보았다. 신검 하필의 경지를.
이제 남은 한 명.
나와 진금룡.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하는 일은 화산의 삼 대 제자 청명이 아닌 매화검존 청명으로서의 과업이 된다.
그리고 선물 하나를 주겠다며
평생 동안 잊지 못할 선물을.
그때 정신을 차린 백천이
나는 이걸 봐야만 한다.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겨라, 청명아.
너무 빨라. 눈으로 쫓기도 벅찰 정도로.
설화 십이식 설화분분!
내가 넘볼 수준이 아니었어.
닮았어. 매화를 피워내는 검과. 하지만 달라. 청명의 것과는.
청명은 칠매검으로 상대합니다.
꽃을 피울 수 있는 건 매화검법만이 아니거든. 화산의 검수라면 결국 피워낸다. 매화참!
매화! 나의 설화가 사그러지고 있어. 어째서?
전부 허상이니까. 매화벽!
어떻게?
매화참!
이게 이게 화산의 검!
진금룡이 쓰러졌죠. 이렇게 화산이 종남을 이깁니다.
이번 화종지회는 화산의 승리다!
와! 우리가 종남을 이겼어!
분하지만 이놈이 앞으로 종남의 가장 큰 적이자 장애물이 되겠지. 그렇다면 차라리 내가 이 자리에서...
그런데
일격이 되시겠습니까?
청명은 전부 읽고 있었죠.
돌아간다!
그리고 잠시 후 장문인은 청명을 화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로 데려갑니다.
청명아, 고맙다.
어?
너에게 화산이란 무엇이더냐?
제게 있어 화산은... 사형! 사형에게 화산은 무엇입니까? 제게 있어 화산은 그저 화산입니다.
장문인은 묻고 싶은 것이 많았지만 묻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내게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
그리 될 겁니다. 언젠가는.
안녕하세요, 씨네포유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지금 여기까지 보셨다면 당신은 이미 화산의 제자, 화산은 화산이다 시즌 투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네이버 웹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일 일에 이미 시작했다고요. 구독자님들아, 모두가 매화를 꽃피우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씨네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요. 제발.